우리는 그런데 우리 애들은 엄마 아버지 하는 일로 반대하거든 지금.
네. 아, 그래요?
네, 그래요.
그럼 갈등이 있는 거네. 이렇게 지금 이제 국번 집회만 해도 벌써 오늘이 17번째인데 계속 줄곧 국번과 함께 지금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국번의 어떤 뭐 좋은 점이라든지 또 이곳으로 좀 왔으면은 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한 부분들 혹시 있으면은 또 얘기를 해 주시죠.
대체로 좀 모였으면 욕심, 내 욕심대로, 이 나라 욕심대로, 좀 우파 욕심대로 좀 다 이 대한문으로 모였으면 좋겠는데, 거기 다들 우두머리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게 잘 안 되는 거, 이 믹서가 잘 안 되는 그 모양이지. 근데 앞으로는 해야지. 이유 없이, 막 조건 없이 해야죠. 그래 믿습니다.
예, 근데 이제 지금 조금 시간이 가면서 어느 집회의 그 성격은 어떻고 어느 집회의 성격은 또 어떻고 이런 것들이 지금 이렇게 그 정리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애국자들이 이제 조금 이렇게 조정하고 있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머지않아서 하나로 결집되는 그런 어떤 그 순간까지 또 이르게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 정당성이 있고 또 순수한 국가를 사랑하고 국가를 위하는 그러한 곳에 우리가 다 뭉쳐서 모여서 이 어려운 난국을 또 헤쳐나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마지막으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아유, 이재용 씨가 우리나라 국민을 3분의 1을 미살리고 다 실업자를 구제하고 있는데 그분을 12년 줘도 되나 이거?
네. 네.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오히려 더 풀어갖고 더 생산에 힘쓰라고 더 풀어줘야지. 이건 아니지. 너무 객분합니다.
네, 그것도 이제 특검의 어떤 그 꼼수가 있는 거라고 보거든요.
억울하고 분합니다. 응. 예.
왜? 그렇게 구형을 또 주문을 많이 해놓으면은
잘라도 50.
예, 적어도 한 1년 정도는 실형을 때리지 않겠는가.
응. 응, 응.
요런 어떤 그 꼼수를 가지고 이제 그렇게 주문을 한 거를 이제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데, 예, 그런 구형을 받을 만한 그 죄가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재용 부회장이. 예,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참 독재 국가보다도 더한 그런 그 모습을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보고 있는데, 그 하늘이 가만 두지 않을 걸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17차 국번 집회 또 멀리 진주에서부터 3시간 반 차를 타고 이렇게 오신 우리 애국자, 진주 하면은 어떤 그 많은 분들이 떠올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진주
예,
충절, 그만, 농계,
그게 논개 고향이지, 논개.
아, 예, 논개.
그만.
백절불굴 그런 거지.
아, 그 논개의 왜군 적장과 함께
고향, 저기, 진주 남강.
예, 예.
남강 그 절벽에서 떨어져서 장렬히 죽음을 이렇게 택한 논개가 있지 않습니까?
진주는 절개,
예.
뭐, 백절불굴, 뭐, 굽히지 않는다.
아, 그것에 대한 어떤 그 진주 시민들의 자부심이나 이런 정신이 명명백백하게 흐르고 있나요?
진주는 지금 순수한 교육도시라고, 지금 교육도시라고, 교육도시라고 그래 알고 있지.
아.
충절의 도시와 교육도시라고. 예.
그래서 그러면은 어떤 애국자들이 더 많다라든지 뭐 그런 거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애국자, 뭐, 김시민 장군이 또 있다고 그러면은, 1년에 한 번씩 지사도 모시고 막, 그분의 그거를 업적을 갖다, 굉장히 뭐, 그리 하는 것도 있고, 그러십니다.
네.
옛날에 애정 정치 때, 일본이 우리를 침투할 적에, 그 뭐, 행주 침하다가 돌을 싸갖고 막 이래갖고,
외정치.
건율장군.
나르고 막 그래 했다 하대, 그것도.
행주산성에서 건율장군.
예.
네.
막 여자들은 돌을 싸갖고 그래갖고 막 진주성에 오는 거 막 보조해주고 막 그래 했다고.
네.
그 연극도 8월 달인가 언제고 4월 달인가 연극도 하는 것도 가서 봤어요.
네.
그렇대.
그런 충절의 고장에서 우리 애국시민 올라오셔서
예. 아, 이 현실이 슬프다 참말로.
지금 이제 계속 애국집회 참석을 하고 계시는데 그런 정신이 유유히 이렇게 지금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진짜 대단하셔.
앞으로도 계속 좋은 날, 이 대한민국이 완전히 넘어가기 전에 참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그런 역할 우리 또 충분히 또 감당해 주실 걸로 기대를 합니다.
예.
예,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예.
또 마음껏 또 외치고 또 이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예. 행진도 할 것이고 마음껏 외칠 것이고.
예. 아, 행진할 때 참 그 기분을 한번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동안은 저희가 행진 코스가 3주 전까지만 해도 다른 코스로 행진하지 않았습니까?
지금은 광화문을 하잖아요.
지금 광화문 하고 있지 않습니까?
광화문을, 예.
오늘까지 하면 이제 세 번째 광화문 행진을 하게 되겠는데, 다른 데 행진하는 거에 비해서 남다른 어떤 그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아이고, 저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너무 고생하고 안 볼 거 보고 했지요. 그 생각이 들대요.
네.
너무나 엄청난 것을 보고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제 행진하니까, 정말 막 기운이 솟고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괴로워하셨죠. 그 생각이 들대요. 그래요. 아, 그래도 그 광화문을 갔다가 옛날에도 그랬으면 분수대도 있고 막 이리 물이 흐르고 그럴 때에 옛날도 그랬습니까?
그렇죠. 지금도 아이들이 천진난만하게 거기서 뛰어노는데,
놀고 진짜 참 좋은 장소고 좋은 지대던데 그 따라 좌빨들이 제문화하고 박정희 단두대를 세우고
네. 이렇게 집회를 하고 내려가면 일주일 동안 또 이렇게 뭐 장사하시는데 마음을 더 많이 쏟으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또 이 나라 걱정 때문에 더 마음을,
퍼져가 하루는 퍼져가 누우십니다. <laughs> 예, 퍼져가 누웠다가 또 이틀째 이제 일어납니다.
내려가시면.
<laughs>
그리고 또 가게 나가셔가지고도 줄곧 그냥 유튜브만 보고 계시는 건 아니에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이것도 보고 있습니다.
예, 집회했던 것들 다시 한번 또 보고.
예, 예. 남 한 거, 뭐 한 거, 애국당 한 거, 뭐 한 거, 막 이런 거 막 보고 있습니다.
예,
애국당은 잘 안 보려고 노력하지요.
그래요? <laughs> 어쨌든, 또 8.15 연합 집회 때 또, 올라오신다고 하는데, 예,
또 올 것입니다. 또 올 겁니다. 예. 두 밤만 자고 또 와야 된다, 아닙니까?
그러게.
한 밤, 예, 예, 예.
그러니까 화요일일 거라 아마
거기서 한번 왔다 가시면은 뭐 이런저런 경비들도 제법 적지 않게 들어갈 것 같은데, 차비라든지 한번 왔다 가는데 또 뭐 사서 드시고 뭐 이런 것까지.
지금 요 오면 6만원 들어가요. 6만원. 예, 6만원. 예, 뭐, 옥수수 삶아고 오고, 참외 가지고 오니까, 싸드 참외 가져오지 말고, 사지도 말고, 먹지도 말고, 팔지도 말아, 먹지도 말아.
예.
그래서, 먼저 참외 한 것을 오고, 또 먼저 자두고 오고, 또 옥수수 삶아고 오고.
어쨌든 이렇게 정성을 쏟고 계시는데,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쏟고 계시는데 이 나라가 빨리 속히
우리 숙원이 이루어질 거예요.
정상을 찾게 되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I can do.
오늘 이렇게 선구자 방송 인터뷰에 응해주신 우리 진주 애국자 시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막 할 적에 막 자빨 자고 했는 사람들이라. 아주 열성적인 사람들인데.
아우, 나 그날 안국동에 그 경찰차로 올라가서 <laughs> 막 올라가가지고 막 그랬네 나도. 아유,
나는 3월 10일 임용될 적에 제2 5.18 될 줄 알았어. 알고는 미리부터 내가 유튜브 볼 적에는 제2 5.18 될 것이다.
진짜야, 맞아.
그렇고 그래서 내가 막 많이 마음에 긴장을 하고 마음을 준비를 많이 했어. 제2 5.18 될까 싶어서. 그러면 안 돼야지 싶어서. 그래갖고 막 피가 나고 사람이 다치고 막 그렇게 될 걸 내가 예상을 했어.
우리도 막 나도 무장하고 막 그래.
나도 예상했어. 만약 제2의 5.18 될 것이라고 그래 알고 굉장히 유튜브를 많이 봐갖고는 아, 그걸 되기라고 막 마음을 긴장하고 막 이렇게 해서 사람이 하나 다치고 죽고 피가 날 것이다. 그거 다 내가 알았어.
탔지요, 돈이?
너무 좋은 차나, 이 좋은 차나 가다가 자빠져 못 재노. 차나가 자빠져 못 재노.
아, 고궁에 얼마 만에 와보시는 거예요? 여기 와보셨어요?
전번에, 뭐, 필요해서 화장실 간다고 왔지만, 오늘 오기는 처음으로 이리 왔지.
아,
아, 이거 보니까 덕수궁이다. 이거 완전 옛날 덕수궁 그 자체네. 그죠?
그렇죠.
옛날 그 자체. 이게 유명하잖아, 덕수궁은. 아.
어머, 진짜 나무고 뭐시고, 너무,
그리고 뭐 우리나라도 건축 기술들이 제법 많아.
아이고, 이 좋은 나라를 갖다가 잘 이끌어 나가고, 우리 자손 만만대로, 예, 다 갖고 나가야 되겠는데, 자빨이 안 돼야 되는데, 아, 분하고 억울하가, 분하고 억울하고. 아유, 아유, 또 금송도 한 받고, 아유, 얼마나 좋노. 이 백일홍 이런 거는 횟수로 따지면 많이 다녔지.
여기 겨울에 오면 너무 좋아요. 눈 왔을 때 오면은.
우리 누나들도 들어와 봤어, 전번에.
이거를 부산선 이걸 백일홍이라고 하더라고.
백일홍.
부산서 이걸 백일홍이라고 하더라고.
아,
백일홍이라, 백일홍.
근데 우리 경기도는 이런 걸 백일홍이라고 하잖아. 이렇게 땅에서 피어오르는 거예요.
그 1년생.
그래.
이건 이 백일홍.
이걸 백일홍이라고.
1년생 백일홍도 있고, 나무 백일홍도 있고, 두 가지야.
그러니까 이걸 백일홍이라고.
이것도 흰 것도 있고, 노란 것도 있고, 붉은 것도 있고. 나는 일주일 내내, 그 연설, 그, 차가 작은 거 걸어보고, 일주일 내내 그것만 생각했다. 아, 차 작은 거 미니 차가 와하고, 이따 간 거. 아, 내가 왜 이렇게 돈이 없었고, 아, 내가 그런 꿈이었다.
예전에 그 진주에서 같이 오시던 분들이 여러분들 계셨죠?
예, 지금 정결 씨 지금 자기 차 갖고 운전해가 올라왔습니다.
차로, 버스로 올 때.
일 볼 거 보고, 공주에서 일하거든요. 공주에서 일하고 지금 서울에 왔을 겁니다.
아, 같이 오시는 분 예전에?
예, 한복 입고 오시는 분.
아, 그래요?
멋이 한복 입고 오시는 분.
아, 그래요?
그분이 와시기고, 문병소 씨는 오늘 문중에 일 때문에 못 오시고, 먼저 할머니도 오시다가, 요번에는 안 오시고, 아,
아, 그래요? <laughs> 이게 눈 올 때 찍은 사진이에요?
예. 눈을 좀 울고 막, 눈 맞으면서 찍은 거.
그렇구나. 아유, 참. 예전에 그 모습들을 보면 생각들이 그냥 많이 나시겠네.
그때도 울었다, 울었어. <laughs>
그때는 괜히 그 국민들, 그
그때도 울었어.
네.
인원들이 막 감동이었어, 그지?
그렇죠.
많이 오신 그 동포애가 더 감동이었어.
그날 내가 모자를 갖다가 세계로 가서 내 털도빠에 모자 떼고 우리 아저씨 오리털 모자 떼고 그래 와서 요 우리 아저씨 오리털 모자로 요래 딱 둘 쓰고 빨간 마후라 하고 이래 하고 굉장히 다 노래 잘해서 그다.
<laughs>
근데 이리 집회를 해보니까 추울 때 나비더라.
추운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저쪽으로 가야겠네.
계단이 없네. 아, 이 돌 천돌이 너무 좋다. 내가 교회 다니거든요.
아, 예. 아이고, 그래요?
교회 다니는데 오늘 갔다 또 내일 교회 가요.
그렇지.
교회 가면 예.
어.
꾸벅꾸벅 자보고 그래.
<laughs>
그 거리가 있는데, 그럼. 그래도 건강하시니까 다니시지.
그래도 10만 원 딱 여가 있으면은 차비하고 요 갔다 오고 교회 갔다 오고 딱 없어져.
음, 음. 아이고. 일주일에 10만 원씩 쓰시는 거네?
그러지, 그건 되지. 10만 원 좀 남글라고 애를 쓰지. <laughs> 10만 원 딱 여놓으면 이제 요 서울 갔다 오고 교회 갔다 오고 없어지지.
네. 애국하는데도 참 돈이 많이 필요해요. 그죠?
그래, 그러니까 여기에다 저 뭐고 모금하면 돈을 줘야 되겠는데 내가 그 돈 여유가 없어.
그러니까 길에 뿌리는 게 더 많은 거야.
응.
여력이 없어.
길에 뿌리는 게 너무 많잖아. 왕복 4만 얼마? 경전, 전철까지?
6만 원 밥값하고 6만 원 들어.
그렇게.
전철은 공짜고, 전자는 이제 노인이라고 500원 엮고 내고 엮고 내고 공짜고.
아.
많이 모였다. 많이 모였는데.
지난 날 강가에서 날 달리던 성부사 지금은 어느 곳에 거친 거미 깊어.
영두레